어, 저의 작품은 일단 안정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콘크리트라는 소재에서 굉장히 매력을 느끼게 되었는데요. 어, 다리 밑에 흰색 페인트가 칠해진 것이 어느 날 이렇게 벗겨진 모습을 보고 이제 그렇게 드러난 콘크리트가 마치 속살처럼 매우 또 순수하게 느껴져서 한참을 인상적으로 바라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는 흰색이 순수하다라고 얘기하지만 회색이 오히려 더 순수함을 지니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요. 어, 흰색은 뭔가 매끄럽고 하얗지만 저한테 그게 오히려 무언가를 덮어놓은 듯한, 일부러 안 보이게 가려놓은 듯한 인공적인 색으로 느껴졌고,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것, 무엇으로도 가려지지 않은 어떤 투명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콘크리트의 어떤 그런 견뎌낸 시간들, 그리고 그 투명성, 그리고 순수함, 그리고 어, 견고함까지도 저한테는 안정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저는 콘크리트에 대한 탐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렇게 시작한 콘크리트의 탐구가 어, 저는 건축으로 조금 더 확장되었었는데요. 어, 오래됨을 숨기기보다 백 년, 이백 년의 그 버텨낸 벽면의 상처들을 고스란히 간직한 그 파리 건축물들을 보면서 그 건축물들이 버텨낸 그러한 시간이 어, 오히려 견고하거나 그 상처들이 더 견고함으로 저한테 느껴졌고, 오히려 반대로 한국의 어떤 아주 멋진 건축물들의 양식이 아주 모던하고, 어, 예쁘긴 하지만은 그 새 것이, 새 것이기 때문에 알 수 없는 불안함, 어, 버텨낸 흔적이 아직은 없기 때문에 언제 무너질지도 모른다는 그런 불안함이 오히려 저한테는 더 컸던 것 같아서, 그래서 오래된 것들에 대한 상처, 흔적, 그래서 거기서 오는 투명함, 견고함, 그다음 안정, 이런 것들을 또다시 건물에서 저는 발견하면서, 어, 파리 건축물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파리에 있을 때, 어, 건물들이 보통 이제 백 년, 이백 년 되었, 되었는데 그 흔적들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데요. 뭔가 페인트로 덮여져 있거나 하지 않고 그 흔적들을 내가 하나하나 느끼고 보면서, 어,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그 시간들까지 이 건물이, 어, 사-, 이렇게 존재했구나를 느끼면 이 건물이라는 공간이 주는 안정감, 뭔가 나보다 훨씬 견고한 뭐 그런 것들에 둘러싸여져 있을 때 저는 왠지 모를 큰 안정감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항상 보존하는 그런 파리의 건물들을 통해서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깊은 세월까지 이겨낸 흔적들을 보면 아, 이것이 정말 단단하고 견고하게 이 자리에 계속 앞으로도 있겠구나 하는 안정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파리의 건물들 가운데 서 있으면 오른쪽, 왼쪽, 뒤쪽 다 같은 색감으로 일관성 있는 건물들이 저를 둘러싸는 느낌인데요. 그것 또한 뭔가 어, 예측 가능한 느낌 안에서 제가 어, 뭔가 변화무쌍함이 주는 불안감보다는 예측 가능함이 주는 편안함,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한 더 안전한, 안정감을 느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여섯 개의 시리즈 작품은 어, 포스터의 느낌으로 구현해 본 작업인데요. 어, 저는 보그의, 어, 보그 화-, 잡지의 커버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어, 저의 그림 주변을 약간 보그 폰트를 활용한 약간 이제 커버를 좀 만들어서 표현한 작업입니다. 제가 패션 일러스트 작업을 사실은 좀 많이 그려왔었는데요. 어, 순수 미술을 전공했지만 뭔가 좀 예쁘고 아름다움을 좀 추구하는 부분도 있다 보니 좀 철학적인 것뿐 아니라 좀 심미적으로, 어, 아름다운 감각적으로, 어, 전달하고 싶은 느낌 때문에 임-, 패션, 인물 이런 부분들을 많이 그리면서, 어, 제가 표현하고 싶었던 건축이 가지고 있던 그런 견고함, 투명함, 순수함, 그리고 그 건축이 가지고 있는 그 안정감까지도 인물에 좀 반영해서 표현해보고 싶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지배적으로 차갑고 쓸쓸한 그런 무채색 계열로 표현하였지만 하나씩 따뜻함을 조금씩 넣어봤는데요. 저는 그것을 일말의 따뜻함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 추운 환경이 주는 쓸쓸함, 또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약간은 시크하고 냉소적인 느낌의 그런 무드들 안에서도 항상 집 안에서 새어나오는 주황색 불빛들을 하나씩 보면은 그것이 매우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지배적으로 차가운 환경 안에서 아주 작은 따뜻함은 오히려 저한테 더 큰 포근함과 따뜻함으로 다가왔었는데요. 그것 또한 제가 느꼈던 파리에서만의 안정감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 작품은 두 개의 작품인데요. 사실 제가 저 두 개의 작품을 처음부터 어떤 하나의 뭐 시리즈로 하나의 세트로 제작하고 싶었던 건 아니었지만, 어, 제가 아무래도 저는 이제 패션 일러스트레이션 풍의 작업들을 많이 하다 보니 화보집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제 취향에 맞는 어떤 사진들을 찾아서 그거를 모티브로 많이 그리는데요. 우연찮게, 어, 제가 좋아하는 색채들이 녹, 이제 공통되게 녹아진 그런 화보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저 두 개의 그림을 그려놓고 보니까 너무 닮은 색으로 표현이 돼서 우연찮게 어떤 하나의, 두 개지만 하나의 의미가 담긴 작업이 되었는데요. 제가 작업을 하고 나서 사실 생각했습니다. 내가 왜 이런 색들을, 어, 표현했을까? 여기서 보시면 베이지색과 그 다음에 프렌치 블루, 그 다음 주황색의 책상들이 세 가지가 공통되게 보여집니다. 제가 이 색이 가지고 있는 느낌이 너무 좋은데 도대체 나는 이 세 가지 색에서 세 가지 색이 어디로부터 왔기 때문에 이런 안정감을 느끼고 기분이 좋을까를 생각해보니 건축물은 파리의 건축물들이 베이지색 벽면과 프렌치 블루의 지붕과 오렌지색의 굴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초록색의 어떤 배경의 느낌도 보시면 공통적으로 등장하고 있는데요. 실제로도 파리에 갔을 때 그 공기가 가지고 있는 색이 어, 저렇게 약간 초록빛이 도는 에메랄드색으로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어, 그 에메랄드빛, 초록빛도 저한테는 일말의 따뜻함을 가진 파리의 색이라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섹션에서 말하고 싶은 거는 어떻게 보면은 앞서 말한 내용들은 제가 느꼈던 프랑스 파리에 대한, 어, 감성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다면, 여기서는 어, 제가 콘크리트와 그 건물이 가지고 있는 투명함과 강직함을 좀 내면으로도 끌고 와서 얘기하고 싶었던 작업입니다. 단단함과 견고함, 그리고 투명함, 이거를 단지 내가 그 건물에서 느껴서 안정을 느꼈다에서 끝나는 것보다 내가 스스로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인간의 내면 또한 그렇게 단단하고 투명하고 그런 콘크리트가 갖고 있는 성질을 지닌다면 우리가 조금 더 음, 성, 성숙한, 내가 조금 더 성숙한 사람이 되지 않을까 하는 어떤 그런 이야기를 담고 싶었던 듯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사람의 몸에 돌을 아예 씌우고 투명함을 아예 표현해서 두 가지 성질이 부딪혀서 만들어내는 그런 균형, 그리고 내가 실제로 그러한 사람이 되고 싶은 어떤 제가 가지고 있는 추구, 제가 추구하는 아름다움, 어, 그것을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마지막 섹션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 어떻게 조금 더 인간의 내면을 내가 어떻게 그려서, 어, 이야기하고 싶은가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첫 번째 쪽에 보이는 작업은 이제 제가 상처 나는 거를 직선의 이미지로 좀 더, 어, 구체적으로, 어, 표현했던 작업입니다. 어, 베어지면서 만들어지는 수많은 직선의 상처들을 제가 구현, 어, 마스킹 테이프로 붙였다가 떼었다가 하면서 구현하는 과정에서 마치 유리, 유리가 깨어져서 안과 밖이 만들어지는 느낌을 어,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인물이 보이는 안과 인물의 겉이 두 가지의 공간이 나누어졌는데, 저는 거기서 아, 인물의 상처, 인물이 상처를 받는 어떤 내면 안쪽의 느낌들은 그 상처가 오히려 더 반짝이는 빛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고, 그리고 그 빛과 같은 상처들이 오히려 나를 더 단단한 느낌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여 겉에 있는 이런 남자의 넥타이를 연상하는 직선의 모습에서는 그런 강직함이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그 아름다움을 내가 시각으로 끄집어내서 말하는 것이 더 내가 말할 수 있는 아름다움이 아닐까? 우리가 정말로 알아야 되는 아름다움이 아닐까? 이런 생각으로 작업이 시작되고 지금까지 방향을 잡고 가고 있는데요. 어, 저는 사람들이 정말 소중한 것, 정말 아름다운 것들을 어, 한 번쯤은 음, 보이는 것을 찾기보다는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도 찾는 그런 관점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에 저의 경험이 새로운 의식의 확장이 만들어지길 바랍니다.